그래야 이 김단비 선수에 대한 과부하도 또 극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김단비 선수 같은 경우는 늘 어허.
자, 들어가요.
야, 지금
자,
제가 특히나 김지영 선수가 외곽을 좀 거침없이 올라갔다는.
신지연 살짝 주춤. 자, 이걸 돌파하면서 득점으로 마무리합니다.
좋아요.
신이슬.
자, 보통은 신이슬 선수의 득점이 좀 1쿼터에 많았.
그리고 히라노 미츠키 이동하면서 신이슬 3포인트 들어갑니다.
야, 네.
자, 무서운 1쿼터 신한은행의 외곽포.
아, 수비가 좀 쫓아오는 게 늦었거든요. 자, 신이슬이
네, 그 선수가 먼저 득점을 많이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 듣자마자 득점을 몰아치고 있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오늘 찬스가 났을 때 또 과감.
떠납니다. 박혜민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이번엔 우리은행의 오펜스 파울.
오, 네.
이다현 선수의 공격자 반칙입니다. 자, 새롭게 들어왔군요. 신이슬. 자, 신이슬. 자, 짧은 연결 메이드합니다.
아우, 잘 줬어요.
김진영 첫 공격에서 득점 신한은행.
네.
Hand-off. 자, 이번엔 석점인데요. 안 들어갑니다. 자, 리바운드 과정 확실한 캐치가 안 되면서 공격권 바뀝니다. 그 전에 충돌이 격하게 있었거든요. 신이슬 선수가 지금 쓰러져 있습니다. 자, 이 장면입니다. 오, 신이슬 선수와 김단비 충돌인데요.
자, 스크린 과정에서 충돌이 있었는데
네,
글쎄요, 지금은 김단비 선수가 가만히 서 있는데 신이슬 선수가 부딪혔다고 보기에는 약간 좀 아쉬운 타이밍이었습니다.
그렇죠.
심판이 바로 눈.
신이슬 선수가 그래도 다행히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충돌하면 정말 얼얼한. 네, 다행히 신이슬. 자, 잘 돌아왔어요.
아, 좋았어요.
신이슬 3포인트 꽂습니다. 요청이 됐고요. 신이슬 선수의 이 석점 장면. 신한은행 다시 공격으로 이어갑니다. 43대 52 신이슬. 자, 밀어넣고 뱅크 샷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자, 신이슬 선수가 13득점째. 우리은행이 작전시간 요청합니다. 신한은행이 다시 점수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늘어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오늘 득점 만드는 과정을 보면은 그 신이슬 선수가 볼을 너무 오래
신결 강계리 안 들어갑니다. 자, 림 맞지 않았어요.
자, 림 안 맞았어요.
자, 여기서 shot clock violation.
네.
다시 한번 신한은행의 수비가 성공합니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던 강계리 선수였습니다.
신이슬 쪽, 신이슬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리버스 파울.
자, 좋았습니다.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자, 신이슬 선수가 속도 늦추지 않고 그대로 그 속도 그대로 돌파.
자, 일단 스피드라든지 이런 개인기에 좀 앞서기 때문에 자,
파울 자유투를 얻어내는 신이슬이고요. 우리은행은 2반칙으로 팀 반칙에 들어갑니다. 3쿼터는 4분 3초 남아 있습니다.
오늘 신이슬 선수 페이스 좋습니다. 오늘 파울도 아직 두 개밖에 안 쌓여 있고요.
예. 석점도 3개를 메이드하고 있습니다. 야투 성공률이 63%나 돼요. 두 번째 자유투도 집어넣습니다. 두 팀의 간격 석점차 one possession 게임으로 좁혀집니다. 네, 역전 기회가 왔습니다. 신이슬, 김진영 점퍼 역전!
자, 뒤집었네요. 상당히 폭발적이고요. 또 보폭도 크기 때문에 잘 올라가줬어요.
57대 57 동점 상황!
아, 좋아. 자, 전체적으로 오늘 우리은행 선수들이 스크린을 이용한
한비 발 빼면서 올립니다. 안 들어가요. 자, 이 볼, 이다현 선수는 5반칙 파울아웃이 됩니다. 자, 일단은 이다현 선수는